갔다 올게요.
돌려놓고 나가게 건조기도 되더라고.
아, 그래? 한 번에 돼, 그게?
응.
단백질 폭탄 아주 좋아. 짜잔. 오늘은 약간 여기다 담아줬다, 우리가. 기름진 방만 <laughs> 선택해가지고. 헬렘나타. 미쳤다.
오늘은 어딜 갑니까?
오늘은 여기 시내를 돌 거예요. 마켓도 가고 성당도 가고 어제 못 간 빈티지샵도 가보고
음,
저녁엔 축구. 와, 진짜 재밌겠다. 어떡해?
스페인이나 어디?
포르투갈.
음, 호날두 나오나?
나오지. 국가대표 경기니까. 오늘 사람들 다 축구 유니폼 입고 다닐 것 같아.
어쩜 딱 어떻게
그니까. 3일차. Let's go.
진짜 찐따처럼 생겼다. 다.
찐따가 맞는 것. 아, 사람 진짜 많았다.
그러니까. 뭔가
날씨가 오늘도 아주 좋구만. 아,
여기는 우리나라에 없는 차가 너무 많아서 신기해. 이제 레노 모습인데 디자인이 완전 달라.
어. 옛날 차라서.
<laughs>
근데 저 피아트? 저 차가 많은 것 같아. 응, 맞아. 아, 여기 이렇게.
오.
나타. 나 진짜 나타 내가 이렇게 좋아할 줄이야 진짜 몰랐어. 없지 않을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니까.
워터멜론이라고 하는.
복숭아. 물 좀 하나만 사자.
저거는 한 돈 정도 돼 보이거든? 잠깐만.
한 3천, 4천 원 조금 안 되는 돈?
진짜 싸다.
<gasps> 양이 얼마나 거?
그래서 한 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2만 원인데? 어, 대박.
그치?
여기 파스타 면.
음,
나 여기서 파스타 면 사가고 싶어.
네.
얼른 먹어보자.
라고스 가서는 쟁여놓자. 차도 있으니까 장 봐가지고. Real real. 오!
와!
그치, 완전 real이지.
오! 어셔.
<laughs>
새소리 되게 좋은데?
음.
에? 응?
네.
건너보시오.
슈퍼마켓 들어가 볼까?
그래. 보여줘.
진짜 진짜 맛없어. 맛없지?
<laughs> 여기도 조금 핫해 보인다. Neighborhood. 다시 여기로 가세요. 아, 키즈도.
오픈해.
근데 또 벨을 누르긴 해야 돼.
네?
Hola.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맛있겠다.
와인 맛있다.
그린 와인 맛있더라.
먹어봤어?
응. 이거 따라주기 전에 tasting 해보라고 조금 따라주더라. 와, 맛있다.
고소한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고수 아까 그 얘기한 건가? 그게 고수를 알리는 아, 고수. 아.
이제야 알았어.
<laughs>
사람들 이거 빼달라 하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한국인 맛집, 괜히 한국인 맛집이 아니야.
맛있어요.
맛있어요. We like 고수. 고수.
That's why I was saying kusu.
아, understand. 고수.
Because a lot of South Korean customer doesn't like kusu. I was saying kusu kusu.
But we like. <laughs> 아, 진짜 맛있겠다.
나 이거 먹어.
음.
이거 올리브오일 찍어 먹네.
음.
맛있어?
문어가 진짜.
부드러워?
어때? <laughs>
이거 뭐야?
너무 맛있어?
내가 아는 문어가 아닌데?
<laughs> 나도 맛이.
뭐야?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시큼한 맛이 덜해.
크림 맛이 더 나네.
음.
진짜 맛있다. 배고팠는데.
그러니까.
근데 난 진짜 리스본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아. 그냥 약간 도시가 크지도 않으니까 일정 소화하는데 무리도 없고,
그치, 그치. 사람들도 착해.
맞아, 다 친절하고, 그리고 뭔가 여유 있고, 그리고 진짜로 낭만 도시가 맞아. 진짜 막 사랑 넘치는 연인들을 너무 많이 봤어. 완전 그 사랑이 막 눈에 막 보여.
아비.
럭키 비키.
메뉴만 보도 뭐. 어떻게 주문하는 거야?
아, 이 메뉴를 보고 먹어버렸다.
어, 괜찮아.
그래? 갑자기 또 안 나와.
벌써 힘든데 이거 괜찮은 거야? 갈 수 있을까?
어? 저희
저희, 너희, 육개장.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면조, 구면조, 십면조.
오, 와! <gasps> 여기다, 여기. 예쁘다, 그치? 와, 근데 땀이 홍수여서.
나도. 아, 땀 봐.
근데 나도 그렇지 않아?
아니, 나긴 하는데 아니, 나 정도는 아니야.
근데 지금 여기 다 젖었어.
나는
근데 갑자기 그거 더 예쁘게 잡아. <laughs> 여기가 이제 광장, 카몽이스 광장.
오,
와, 여기서 보는 시내 전경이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The start of the soldier thinking. I know that a cloud was open the world. I know the day.
저희 가면 이제 한국인들 많을 것 같아.
많지. 이것도 바다갈 때 입으면 더 좋겠네.
결국 기본 티로 하나 얻어갑니다. 클라우드 포르토. 포르투.
피자
어, 그러네. 향 진짜 좋다. 아, 여기는 비누인가 보다, 비누.
그치.
어때?
얘도 시원한데 약간 느낌이 다른 시원함?
아, 그러네.
그치?
뭐가 더 좋아? 이거 두 개 중에는? 뭐, 이거?
얘도 시원해.
이거?
얘는 약간
어, 갑자기 얘가 완전 좋네?
그치?
응.
지금 날이 더워가지고 약간 이렇게 시원한
이게 시트러스네. 어, 이거 나 이거 좋다. 이거 할까?
이걸로 할까?
어.
오늘 이걸로 시작해.
음.
야, obrigado.
Obrigada. 전망대에 왔는데 갑자기 축제를 한다.
응?
아, 이거 뜨거워서 못 잡겠어.
뭐?
이거.
보조 배터리?
어, 아니, 아니, 여기 잡고 싶은.
던져.
Thank you. Obrigada.
동전 던지는 낭만이 없다. 아유, 동전 딱 주워 하고 밤에 이제 딱 쓸어가는 그런 낭만이 있어야지. 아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헉? 이거 냉동실이다.
아, 휴식을 하고 다시 나가봅니다. 아까 멜빌에서 산 티셔츠 이렇게 입고 추가와 요 셔츠도 챙겨서 나가보겠습니다. 아, 맞았어, 맞았어. 어, 축구가 사람을 이렇게.
아,
아, 나 그거 먹고 싶은데. 아페롤 스프리츠. 어. <gasps> 이 치즈 비주얼 봐. 미쳤다.
That's the cheap cheese. 여기 다 그거네.
아, 약간 요런 거 파는구나. 맛있겠다. 냄새가 진짜 좋아. 이 샹그리아랑. <gasps> 재밌다. 아. <laughs> 이런 거.
20유로.
한 조금만 더 보자. 이게 이제 타는 줄인 건가?
어, 그런 거. 우리 아까 코리아랑 어디?
Thank you. Obrigada.
Obrigado. 먹을까? 다리 먹었네?
안 먹었어.
<laughs> 오, <laughs> 시원하다.
진짜 짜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왜? 오, 묻었다.
혼자 있기 무서워. 혼자 있기 무서워. 완전 유명, 완전 호날두, 호날두.
얘가? 우리 여기 왔으니까 포르투갈. 멋있어.
스킬 쩔어.
봐봐, 누가 체크한 거 맞지? 와.